안녕하세요. 용인 전원환경을 우선적으로 추천드리는 구함부동산, 열린부동산이 구함으로 상호를 변경했고요. 번호도 변경이 됐습니다. 처음 오신 분은 구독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눌러주신 <laughs> 분에게는 감사가 택배로 배달될 예정입니다. 오늘은 저는 가보지는 않은데 저희 그 유튜브를 보신 그 사모님이 어, 전남 고흥 그쪽에 있는 바닷가 펜션을 급매로 좀 매매를 좀 하기를 원하신다 그래서 제가 유튜브 동영상을 올렸습니다. 만약에 고흥, 전남 고흥 그쪽에 바닷가 펜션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언제든지 부담 갖지 말고 한번 전화 주시고요. 한번 그 드론으로 촬영한 그 전남 고흥 펜션을 음악과 함께 <laughs> 감상해 보시죠. 제가 이렇게 그 용인전원주택 외에 딴 쪽은 제주도뿐이 안 해봐가지고 이렇게 전남 이런 쪽은 한 번도 가본 적이 없거든요. <laughs> 그래서 잘 몰라요, 지리를. 그래서 일단 사모님 쪽에서 동영상을 찍어서 보내주셔서 제가 한번 유튜브 올립니다. 여름에 날씨 좋은 날 찍었으면 더 멋질 텐데 약간 저녁 때 찍으신 것 같아요. 철근 공구리로 이천십오 년도에 준공난 거고 매매 금액은 십이억인데 관심이 있는 분은 제가 주인 사모님하고 바로 연결해 드릴 테니까 편하게 한번 문의를 해보세요. 그리고 요 객실 소개는 밑에 이렇게 상세 내용이 나오니까 한번 보시고요. 사진으로 봐도 너무 깔끔한 것 같네요. 이렇게 창문으로 바닷가. 이렇게 주방도 저는 모르겠어요. 솔직히 이렇게 펜션 같은 데는 가본 적이 없어가지고 젊은, 젊었을 때였으면 다녔을 텐데, 어, 펜션에 대해서 많이 아는 건 아니고 이렇게, 어, 창으로 바다도 보이고 멋지네요. 제가 여기 유튜브 올리는 게 자신이 없어가지고 제가 좀 시간을 한 일, 이 주 끌었어요. 제가 잘 못할 것 같아서, 신뢰가 될 것 같아서. 근데 제 유튜브 구독자들은 편하게 시간 되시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남 요쪽에 바닷가 펜션 십이억인데 어, 금액 조율은 조금 가능하지 않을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워낙 그 집주인 사모님이 몸이 많이 불편하셔요. 그리고 수익률 같은 경우도 좋으니까, 수익률 같은 경우는 요즘에 다 카드로 결제를 하기 때문에 내용을 월 수입 이런 것도 다 알 수 있어요. 옛날 같지가 않아서. 그래서 그런 게 맞으시면 이렇게 은퇴하신 분들도 가셔서 펜션 운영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원룸, 원룸형이 있고 개인 뭐 일 인용이 있고 커플용이 있고 가족실이 있고 다양하더라고요. 그 객실이. 요거는 원룸용인가 보네요. 바다가 딱 보이는데 이게 봄, 여름, 가을에 찍었으면 훨씬 더 멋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그 용인이나 제주도 부동산 매물 접수하니까 언제든지 한번 전화주세요. 제주도 부동산 갖고 계신 분들. 제가 제주도를 자주 내려가는 편이니까요. 어, 전화 한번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의 주인공이 펜션. 어, 여기는 위치나 이렇게 사진상으로 보면 여기도 사-, 상당히 환상적인데, 매번 내려오라고 저를 사모님이 그러는데 한 번도 못 갔는데, 한번 가면 사진을 다시 한번 찍어서 올리고 싶어요. 이렇게 동영상을 볼 때마다. 어, 되게 멋질 것 같고, 음, hot place 장소 같네요. 전남 고흥의 한그루 하우스. 해 질 때 좀 오후 늦게 촬영을 했네요. 제가 이렇게 사-, 사진을 계속 볼수록. 주변 관광지가 뭐 덕흥 해수욕장도 있고, 사진으로는 모래사장이랑 너무 이쁘네요. 힐링 쑥섬? 어, 이런 데도 있네요. 이거는 이제 두 개가 있어서 형제섬이라고 그러나 보네요. 작은 섬이 두 개 있어서. 아무튼 그 용인 전원주택 전문 용인 구암부동산 네이버에 네이버에 용인 구암부동산 치시면 용인 전원주택과 제주도 매물, 다양한 매물을 보실 수가 있으니까요. 네이버에 검색창에 용인 열린부동산을 검색해서 한번 들어와 보세요. 그리고 처음 오신 분은 구독 눌러주시면 <laughs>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오늘부로 한 구십 명만 들어오면 만 명을 채웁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